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 장세가 거의 뭐 이 퍼센트 상승, 이 퍼센트 하락, 이 퍼센트 상승, 이 퍼센트 하락, 거의 뭐 엿장수 마음대로 움직이는 이 변동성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때는 매매 자주 하면 음, 손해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믿고 갈 만한 몇 종목을 딱 잡아놓고 아, 모아가는 전략, 하락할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, 아주 예, 현명한 방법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, 대창스틸도 그런 종목의 하나고, 대물스틸, 대창스틸, 대물스틸 큰일 한번 낸다라는 믿음으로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생각하고 지금 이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 아, 모아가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진양폴리 지금 약간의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건 뭐 계속 팔지 않고 모아가는 전략. 그 다음에 자, 성우테크 사천 원 언더 요 정도에서 지금 하방 탄착군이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. 월봉상으로 봤을 때 요 탄착군이 이제 아, 두세 달 정도 마무리되면 예, 요런 느낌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아, 봐주시면 좋은 종목이다. 그 다음에 일봉 자, 오뚜기 이건 뭐 지금 때려박아도 아, 현찬을 매달 매달 적립으로 가면 오 년 동안 가면 너무나 좋을 종목이고요. 현대위아 조정 줄 때 모아놔라, 요런 말씀드리고, 현대차 자, 십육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십만 원 언더에서 자, 모아놨다가 삼십만 원 오버될 때 파는 장투 전략이다, 이렇게 말씀드려보고요. 엔캠 칠만 원 밑에서 사서 십만 원을 목표가로 삼고 육만 원에서 손절을 잡는다, 요런 전략으로 단기로 아, 수익을 내시고 싶은 분들이 접근하기에 딱 좋은 종목, 그렇게 말씀드려보고요. 그 다음에 태경 비케이 코크스 믿고 만 원 목표가 잡고 떨어질 때마다 매수한다, 요런 전략. 단순하거든요. 하지만 실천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봤고, 나름대로의 전략, 대응 이런 부분들 아, 캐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지금 이 변화무쌍한 장세에서는 믿을 만한 몇 종목 골라놓고 그거 꾸준하게 모아갔다가 이제 코스닥의 아, 월봉상의 차트가 자, 바닥을 잘 마무리하고 자, 한 두세 달 있다가 아니면 내년 초에 아, 본격적인 상승으로 가면 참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으로 예, 꾸준하게 지금은 모아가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